대한민국을 사랑하시는 세계 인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저는 대한민국 대전광역시에 사는 전정우 산에 왔습니다. 이게 그 다이아몬드 같은 수정 광맥이에요. 에, 광맥을 발견했습니다. 여기에 보니까는 저 수억 년 동안 지구가 생기면서 어, 돌이 막 깨지고 했겠죠. 여기 보세요. 이게 이제 다 돌이에요. 대고 여기는 또 이런 돌도 있습니다. 이런 돌도 있고, 에, 여기 광맥 이제 발견됐는데, 여기 보세요. 반짝반짝 빛나지 않습니까? 반짝반짝 빛나요. 그러고 여기에 이제 있는 것을 제가 수집한 게 있어요. 또 여기 이제 어, 이제 이게 보니까는 얼마나 아름다워요. 반짝반짝 빛나잖아요. 이게 여기서 떨어진 거예요. 광맥입니다. 광맥. 수정 광맥이에요. 이거는 좀 큽니다. 제가 이제 아, 요거를 이제 이렇게 솔로, 철솔로 닦는 거예요. 이게 오랜 세월 이끼가 껴가지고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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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볼 수가 없죠. 그런데 제, 제가 어, 보여드리는 것은, 에, 제가 가면은 산에 가면 이런 보석이 보이고, 또 강에 가면은 또 수석이 보여요. 또 산에 가면은 또 산삼과 봉삼이 보입니다. 이게 하나님이 주신 다 축복이에요. 저도 모르겠어요. 가는 데마다 있고 해가지고 오늘 어, 세계 인류에게 보여드리려고 영상 담고 있습니다. 이거 보세요. 크잖아요. 한 일 미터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이거는 수석하시는 분들 이런 거 구경하기가 좀 어려울 거예요. 산에 다니면서. 요거는 이제 제가 수집을 해가지고 어디 기증하든지 하려고 합니다. 이거 보세요. 다이아몬드 같지 않습니까? 반짝반짝 빛나요. 이런, 예. 그래서 귀한 그, 어, 수정 광맥을 발견했기 때문에 그 세계 인류에게 보여드리려고 영상 담고 있습니다. 제가 이거 철솔로 닦은 거예요. 여기 이거는 별로 이제 질이 안 좋은 건데 그래도 괜찮지요. 괜찮아요. 이게 꽃 같지 않습니까? 사람이 이렇게 만들 수가 없어요. 만들 수가 없는데 이게 이제 이게 지구가 생기면서 이게 광맥이 되지 않았나 생각됩니다. 멋지지 않습니까? 이런 걸 산에다 심면서 보셨을 거예요. 뭐 이게 이제 이렇게 신, 수억 년 동안, 어, 여기가 이제 지구가 생기면서 비바람이 몰아치고 그러니까 여기저기, 예, 흩어져 있습니다. 이거 말고도 여기 좀 중기 있어요. 있는데 제가 이것만 영상 담겠습니다. 이건 물로 깨끗이 닦으면은 더 좋을 거예요. 아마 더 좋을 건데 물로 닦을 수 없고, 내가 이제 콜라병에다가 물을 한 병 담아 왔어요. 어, 담아 가지고 한 건 닦아 보려고, 어, 합니다. 이거, 이게 이제 물이, 이거 보세요. 이게 이제, 이게 물을 보면은 색깔이 또 죽는가 봐요, 아마. 이거 보세요. 대번 틀리지 않습니까? 예, 그래서, 예, 세계, 예, 인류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려고 영상도. 제가 옛날에도 수정광맥을 발견했어요. 저희 산에 이제 만평이 있었는데 아버님께서, 어, 저를 저 거기를 어릴 때 데리고 가니까 보라색 같은, 에, 광백도 발견했습니다. 그런데 거기 보니까는 옛날 기억이 나가지고 자수정이 비싸다는 걸 알고 산에 갔는데 없어요. 없어요. 암만. 에, 이렇게 이제 그 거기서 삽을 놓고, 어, 비계를 이렇게 누워 있는데 옆에 보니까는 볼록하게 봉오리가 나와 있어요. 거기를 캐니까 그 자수정이 막 나옵니다. 그래가지고 저희 형님이, 저는 어리니까 형님이 광맥 광고를 허가를 내가지고 그 광사를 하다가 다른 분한테 처분했습니다. 이것이 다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에요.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죠. 노력하지는, 노력하지 않고는 성공할 수 없습니다. 제가 집에 있으면 이게 볼 수가 있겠습니까? 구경도 못 하잖아요. 구경도 못 하잖아요. 그러나, 에, 그 제가 이제 이런데 이제 산삼도 캐가지고 친구들도 나눠주고 천종 봉삼도, 어, 채굴 해가지고, 어, 건강이 안 좋은 분들 나눠주고 있습니다. 어, 세계 인류 여러분, 제 영상 보시면서 구독도 클릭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얼마나 큽니까? 일 미터는 되겠잖아요. 일 미터. 아무쪼록 세계 신사 인류 여러분, 가정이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복된 생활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